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그림의 강연자가 긍정의 대답을 할 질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그림의 강연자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뭐라고 얘기하는가 봅시다. 인간에게 정해진 본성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남성은 운명적인 여성성이라는 속임수로 여성을 지배하고 강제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죠? 자, 요것은 여성주의에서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여성을 지배하기 위해서 남성이 어떤 여성성이라는 것을 만들었다 라는 것, 여성성 또는 남성성을 만들었다. 그것을 젠더라고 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성의 자연스러운 출산마저 사회는 모성의 의무로 강요했습니다. 그러나 실존적인 인간은 타인으로부터 하찮은 존재로 취급되면 반드시 자기의 주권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요 사람이 누군지 이제 얘기합시다. 요 사람은요, 제2의 성을 쓴 시몬느 보바르입니다. 자, 여기 제2의 성에서 그럼 제1의 성은 뭘까? 제1의 성은 남성이죠. 그럼 제2의 성은 여성인데, 이제 여기 나오는 유명한 말이 이제 여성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보면은 실존적인 인간은 하면서 실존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예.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시몬느 베유하고 이제 결혼한 사람이 누구냐? 사르트르. 응? 윤사하는 사람은 아시죠? 사르트르 하면 이제 실존주의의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둘이가 이제 부부거든. 그 계약 결혼을 했던 것으로도 유명하죠. 그래서 둘이 부부인데 사르트르가 실존주의니까 예, 보바르도 실존주의예요. 예, 그래서 이제 실존이라는 얘기를 해요. 둘 다 철학자예요. 예. 그래서 실존적인 인간은 타인으로부터 하찮은 존재로 취급되면 반드시 자기의 주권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원래 실존주의가 그런 거잖아요. 실존주의에서는 주체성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
자, 그럼 여성도 마찬가지죠. 남성뿐 아니라 여성도 주체성. 근데 아니, 남성이 여성을 하찮은 존재로 여겨? 발끈하는 겁니다. 자, 이때 여성은 남성의 지배에서 벗어나려 하고 남성은 계속해서 지배하려 함으로 갈등이 발생한 것입니다. 자, 이 갈등은 남성과 여성이 자율적 존재로서 동등한 관계임을 인정하고 이것이 사회적 성과로 이어져 새로운 여성이 탄생해야 끝이 납니다. 아, 이렇게 보바르가 주장을 했군요. 자, 그러면 보바르가 긍정의 대답을 할 질문 찾아봅시다. 자, 여성은 남성에게 헌신하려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나는가? 에이, 말도 안 돼. 자, 여성의 의무는 생물학적 특성에 의해 규정되어야 하는가? 여성의 생물학적 특성이라고 그러면 애를 낳는 것, 그죠? 그러면 애를 낳는 것, 그리고 애를 키우는 것, 이게 어떤 여성의 의무인가? 이 여성주의자들은 거기에 대해서 많은 반발을 하는데, 그죠? 잘 모르겠습니다. 자, 3번 여성성은 남성 중심의 가치관이 반영된 사회적 산물인가? 그렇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 3번이 일단 답인 것 같습니다. 자, 4번 여성은 수동적인 삶을 통해 실존적 자유를 회복해야 되는가? 실존적 자유를 회복한다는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수동적인 삶은 아니겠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5번 여성이 남성에 대한 우월성이, 여성의 남성에 대한 우월성, 여성을 속박에서 해방시킬 수 있는가? 에이, 여성주의라는 게 여성의 남성에 대한 우월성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아니다. 답은 3번이다. 선지 2번이 약간 아리까리했었는데 한번 해설 뭐라 써놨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성차별에 대한 보바르의 입장 파악. 정답 해설. 제시문은 제2의 성이라는 책에서 남성과 동등한 여성의 권리를 주장한 보바르의 글이다. 보바르는 여성이 사회 속에서 여성다움을 강요받아 왔다고 지적하고 생물학적 차이를 이유로 여성을 부당하게 차별하는 것은 잘못이다라고 주장하였다. 아, 그렇군요. 예. 자, 또한 보바르는 여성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여성성을 남성 중심의 가치관이 반영된 사회의 산물로 보았습니다. 자, 오답 피하기. 보바르는 인간에게 정해진 본성이 없다고 본다. 원래 실존주의가 그렇잖아요. 예. 이건 이제 실존주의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사르트르가 얘기하는 것이기도 하죠. 인간에게 정해진 본성은 없다. 자기가 결정해 나가는 것이다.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이게 실존주의거든요. 두 번째, 보바르는 여성의 의무가 생물학적 요소에 의해 결정되어서는 안 된다고 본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다른 그 주장을 펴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뭐 루소 같은 사람들은 대표적으로 이제 여성을 생물학적으로 규정짓는데, 여성은 애를 낳고 그 다음에 모유를 먹일 수 있는 젖이 있지 않느냐. 이것은 바로 자연이 여성에게 육아를 담당하라는 뜻이다. 요렇게 이제 루소가 얘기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보바르는 아니다. 생물학적 요소에 의해서 여성의 의무가 결정돼서는 안 된다. 라고 이제 주장하는 거죠. 3번은 답이 없고 4번 보바르는 여성이 자유롭고 주체적인 존재임을 깨닫고 실존적 자유를 회복해야 한다고 봅니다. 맞고요. 보바르는 여성이 남성보다 우월하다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보바르는 여성이 남성과 다르지 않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그 페미니즘의 아주 그 고전입니다. 제2의 성 살펴봤습니다.